경로 씨, 뭐 하세요?
아,
뭐 하시는 거예요, 지금?
궁전제과 촬영이 있어가지고, 아이고, 같이 왔는데, 아, 명물이어가지고 한입 했습니다. 나비파이라고 그냥 한번 해주시면, 궁전제과요.
저 어디 거라고요? 여긴 어디예요?
아, 여기는 이제 궁전제과에서 제과 학원을 하고 있는 광주제과기술학원입니다. 여기가 이제 한 85평 정도 되고 학원 개념으로 저희가 이제 디자인을 했어요. 그래가지고 한번 앞에서부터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한번 손을 씻어야 될 것 같은데 손을 이제 씻었고, 네, 지금 입에 묻었나요?
맛있게 드셨나요?
안 묻었죠?
입구에서 딱 들어와서 봤을 때 그냥 일반 빵 학원이라는 느낌 못 받았는데,
학원이라는 개념을 사실 정형화돼 있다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 이제 학원이나 이런 아카데미 같은 곳이. 그래가지고 이제 그것보다는 좀 더 디자인이 가미된 곳을 한번 학원에 좀 녹여보자라는 생각이 있어가지고 좀 다른 느낌이 풍기도록 한번 디자인을 해봤습니다. 딱 들어왔을 때부터 이렇게 유리문이 있잖아요. 크게 사실은 이렇게 크지 않아도 돼요. 근데 이제 이 유리문 같은 경우도 엘리베이터에서 바로 내렸을 때 인포랑 대기실이랑 이렇게 복도가 다 보일 수 있게끔 개방감을 주기 위해서 유리문을 좀 넓게 제작한 것도 있었고.
근데 개인적으로 여긴 미닫이문이잖아요.
네네.
근데 제빵 학원이고 이런 거면 뭔가 손에 더러운 게 많이 묻고 하면은 밀고 여닫을 때 좀 오염이 많이 될 것 같은데 자동문이 좀 더 낫지 않나요?
아, 자동문으로 한다고 하면 사실상 지금 저희가 구조상 자동문을 넣을 수도 있었는데 클라이언트 분께서는 기존에 이제 여닫이문을 좀 활용을 더 하고 싶다 이렇게 말씀을 하셔가지고 학원을 하고 계실 때는 이렇게 문을 열어주세요. 한쪽을. 그리고 이제 이쪽에 간접등을 넣어가지고 다른 느낌으로. 입구 초입이다 보니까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학원 이미지를 좀 탈피하고 싶은 것 중에 하나의 요소이지 않을까 라는 생각이 듭니다. 이렇게 쭉 들어오시면 로비 겸 이제 카운터.
근데 여기가 학원이면은 학원 수강생들 뭐 상담도 하고 할 텐데 그런 건 어디서 하는 거예요?
네. 상담은 지금 여기서 진행하는 걸로 제가 알고 있고, 상담이랑 뭐 간단한 노트북 작업 같은 거를 하신다 하셔가지고 이 테이블을 지금 제작을 했어요. 네.
의자도요?
아예 의자는 그 기성 제품을 했는데 저희가 이제 제작한 테이블이랑 기가 막히게 또 이렇게 잘 맞는 의자를 찾아가지고 대표님한테 구매를 요청해드렸죠.
저건 우레탄인가요? 페트인가요?
우레탄 도장 해가지고 저희가 이렇게 한 거고.
상담하고 저기가 카운터인데 카운터 위에 뭐 이거 분홍색이 많네? 이건 뭐예요? 분홍색?
이거는 제가 지금 동네에서 사온 커피여가지고. 네.
뭐 궁전제과도 커피 파는데.
아, On Cloud Nine 화이트.
들어왔을 때 전체적으로 딱 보여지는 느낌이 톤 때문인지 아니면 벽의 질감 때문인지 몰라도 고급스러우면서도 조금 차분한 분위기가 느껴지는데 마감이 뭘로 된 거예요, 여기가?
저희가 이제 마감은 스타코라고 사실 이게 건축용 외장재 마감이에요. 근데 이제 이거를 요즘에는 인테리어 내장재 마감으로 좀 접목을 많이 한 상태고, 지금 이렇게 까끌까끌한 이게 지금 스타코거든요. 이런 재질이, 이런 텍스처를 이 천장과 같이 도장으로 그냥 했을 때는 사실 밋밋할 수도 있거든요. 그래서 아까 말씀하신 것처럼 고급스러운 느낌이 있을 수도 있고, 이 컬러에 금속이 군데군데 들어가 있다 보니까 그런 분위기를 자아낸다고 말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아, 이렇게 이게 스텐?
네, 스텐으로 저희가 이제 상판을 마감을 했거든요. 이것도
확실히 이 컬러랑 스텐이랑 좀 잘 어울리는 것 같긴 하네요.
사실 컬러만 있으면 안 어울릴 수도 있는데 입체감 있게 재질이 들어가기 때문에 그래서 더 잘 맞은 것 같습니다. 강의실 1 들어가기 전에 이건 이제 클라이언트 분이 직접 구매를 하신 건데 제빵 관련 책이고, 이게 사실 책꽂이예요. 이렇게 가로로, 우리는 항상 책을 이렇게 세로로 넣는데 가로로 이 책을 두고 약간 오브제 느낌으로 두는 것 같아가지고.
그럼 여기가 강의실 총 몇 개 있는 거예요?
총 3개 있습니다. 3개인데 이제 1, 2, 3보다는 A, B, C 개념으로 이제 강의실을 나눴고, A실부터 먼저 확인을 해보죠.
아, 여기는 이제 색감이 달라지네요.
이런 약간 극적인 반전을 좀 저희는 주고 싶어가지고, 사실 클라이언트 분도 외부와 강의실 내부에 좀 이제 극명한 차이를 좀 말씀을 하셔가지고 처음 요청 사항이, 그래서 이제 바깥에는 약간 차분하고 어두운 톤이었으면 강의실 안쪽에 들어가면 약간 밝은 톤의 산뜻한 그런 느낌을 주고 싶어가지고 백색 필름, 그 다음에 밝은 회색 데코 타일, 화이트 계열의 타일 이런 식으로 지금 적용을 많이 했고요.
밖에 복도는 벽이 스타코였다면 강의실은 벽이 스타코가 아닌 것 같아요.
네, 여기는 이제 보시면 필름 작업으로 돼 있어요, 지금. 왜냐면 이제 클라이언트 분께서 사용을 하시다가 도장 벽이면 제빵가루 묻고 재료들이 묻었을 때 사실 닦기가 힘들다고 하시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저희가 이제 필름으로 제안을 드렸고, 이제 이쪽 벽, 그러니까 이제 냉장고, 에어컨, 제빵기기가 들어가는 곳은 도장 마감을 했고요. 개수대 쪽은 물이나 이런 게 많이 튀기 때문에 포세린 타일로 마감을 했습니다. 이런 식으로.
아, 이쪽은 마감재가 또 포세린 타일이고,
네. 그래서 이제 쉽게 생각하시면 각 실에 마감재가 3개가 있는 거죠. 필름, 도장, 타일 이런 식으로 벽 마감이 돼 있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게 지금 포세린 타일이라 했잖아요. 포세린 타일보다 폴리싱 타일이 밀가루라든지 이런 거 빵 같은 거 관련해서는 청소하기가 더 쉽지 않아요?
아, 그쵸. 이거는 사실 개인의 차이인데 폴리싱 타일 고유의 그런 느낌을 좋아하시는 분들은 이렇게 깔고 뭐 해도 상관없지만 유광빛이 좀 부담스럽고 좀 차분하게 가고 싶다 하면 포세린을 많이 쓰기도 하시고, 만져보면 기존의 포세린 타일이랑은 많이 느낌이 달라요. 왜냐면 좀 부드럽거든요. 원래 포세린 타일이 약간 까끌까끌하고, 그런데 지금 한번 만져보시겠어요? 이게 또 이게 만져보시면 네, 엄청 매끈매끈해가지고 폴리싱이 안 된 포세린 타일이라고 보면 되지 않을까.
어? 매끈매끈하네?
폴리싱이 된 포세린 타일 아닐까요?
따뜻한 아이스 아메리카노 약간 그런.
그러면 여기는 지금 타일, 필름, 아까 저쪽 기계 쪽은 도장이라 하셨잖아요.
네. 네, 이쪽에 이제 보시면, 네, 여기는 이제 저희가 제비스코 드림코트로 이제 마감한 도장벽이고요.
왜 이쪽은 도장으로 하신 거예요?
이쪽은 사실상 이제 이런 제빵 기계들이 좀 열에 많이 노출된다고 하더라고요. 이런 제빵 기계나 열이 많이 있는 기계들이 있는 벽에는 필름 작업을 하면 필름이 뜰 것 같은 생각이 있어가지고, 아, 여기는 도장으로 좀 마감을 해야겠다 라고 생각이 들어서 필름과 최대한 유사한 이런 컬러로 지금 도장으로 마감을 했습니다. 이런 작업대 같은 거는 기존에 있었던 거를 그냥 그대로 가져오셨거든요. 이렇게 기존의 집기들을 쓰신다고 하시면 이 집기들에 맞춰서 디자인도 해야 된다고 저는 생각이 들거든요. 기존에 있는 집기들이 저희가 만들어진 공간에 잘 녹아들 수 있게 그래가지고 아까도 앞에서 카운터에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저희는 이제 금속을 좀 썼거든요. 일부러 이제 이런 금속 작업대도 있고 그러다 보니까 한번 저기서 예시를 한 거죠, 사실. 여기는 금속 천국이다, 금천이다.
여기가 지금 이쪽 절반은 지금 통유리로 이렇게 딱 내부 외부가 서로 보이게 돼 있는데,
네. 네네네. 클라이언트 분이 요청하신 건데 처음에 저희한테 주신 레퍼런스가 아래는 이제 이렇게 막혀 있고 위에는 이제 통유리로 되어 있는 거를 한번 보여주셨어요. 해외 제빵 학원, 제빵 아카데미 같은 데 가면 이런 식으로 클래스들이 나눠져 있다고 하더라고요. 그렇게 레퍼런스 이미지를 주셔가지고 그걸 참고해서 이제 1204 디자인만의 해석으로 녹여가지고 이렇게 작업을 했습니다.
아, 약간 여기서 이제 상담하시는 분들도 아니 수업하는 거 보이면 아, 내가 저런 걸 받겠구나 라는 걸.
네. 야, 여기 이 빵 참 맛있다 이렇게 알 수 있게. 아까 나비파이 봤듯이 참 맛있어가지고. 나비파이는 궁전제과 A 강의실에서 B 강의실 갈 때 복도인데, 지금 카운터에 대해서 한번 언급을 하자면 저희가 지금 카운터 이 대기실이 1, 2, 3, 4, 5 예시를 많이 만들어가지고 거기서 이제 최종적으로는 곡선이 들어간 카운터로 지금 저희가 했고,
광주 제과기술학원이 어떻게 보면 여기에 명칭이잖아요. 근데 보통 병원이나 뭐 이런 데를 가서 보면은 저런 로고를 조금 조명으로 해서 포인트를 좀 더 줘버리던지 그런 걸 본 기억이 있는데 여기는 좀 밋밋하게 돼 있네요.
사실 이거는 히스토리가 있는데 원래는 저희가 에폭시 채널 간판으로 말씀하신 것처럼 발광이 되는 조명으로 로고를 하고 그 아래에 이제 조그맣게 광주 제과기술학원을 하려고 했는데 이제 막판에 클라이언트 분께서 아, 조명이 있는 건 좀 별로인 것 같으니까 그냥 이렇게 글씨만 넣자 이렇게 말씀을 하셔가지고 바뀐 거죠. 클래스 B로 가시면 보면 네, 다 똑같은 마감이라고 보시면 돼요.
여기도 마감은 똑같네요.
사실 이제 개수대 위치나 이제 방의 사이즈가 조금 다를 뿐이지 큰 틀은 같다고 보시면 되고, 이런 필름 같은 부분이 기존에 사용을 하셨던 거여가지고 좀 손상이 많이 갔어요. 이번에 작업을 하면서 다시 이제 마감을 해봤고,
여기는 이제 바로 클래스 C로 연결되는,
네, 슬라이딩 도어가 이렇게.
엄청 부드러워요, 지금. 이것도.
그럼 여기서 이렇게 바로 클래스 C로 연결되네.
네.
이게 불이 꺼진 거랑 켜진 거랑 보니까 색감이 다른데 조명 때문인가요, 이게?
네. 그쵸. 조명이 크죠. 사실 지금 여기는 저희가 지금 있는 곳은 오로지 자연광만 받는 곳이고, 클래스 B는 이제 저희가 만든 조도로 하는 곳인데, 사실 여기 제가 불을 안 킨 이유가 자연광을 받았을 때 여기 좀 분위기가 괜찮더라고요. 그래서 여기는 일부러 한번 불을 안 켜고 한번 설명을 드리려고.
그럼 전체적으로 지금 강의실 다 주광색이 들어간 거예요? 전구색?
그쵸, 예, 전구색으로.
전구색으로 굳이 한 이유가 있어요? 왠지 요리랑 이런 거 제빵 같은 경우에는 백색이 나을 것 같은데.
그쵸. 원래 그 백색 계열에 한 6000K 정도 그런 조명을 많이 쓰시는데, 이것도 클라이언트 분께서 요청을 하시더라고요. 너무 백색이고 너무 주황색이 아니었으면 좋겠다 이렇게 말씀하셔가지고 그에 맞춰서 이제 조도를 맞춰드렸습니다. 상당히 지금은 만족해 하시는 상황이고, 지금 천장을 보면 조명이 되게 많아요. 이게 사실 카페나 일반 학원이었다고 하면 이렇게 조명을 안 뚫는데, 제빵 학원이다 보니까 조도가 많이 중요하다고 생각이 들더라고요. 근데 이제 너무 많고 한 번에 다 이 조명이 켜져 버리면 너무 화해 보일 수 있다는 생각이 들어가지고 두 개로 나왔거든요. 한 개는 이렇게, 나머지는 이런 식으로 다 키면 이렇게 돼 있고, 이게 또 이렇게 다르기 때문에 이렇게 켜지는 게 이런 식으로 지금 조명 분할을 좀 이렇게 해봤습니다.
근데 여기는 블라인드나 이런 게 아예 없네요.
블라인드를 한번 말씀을 드렸었는데 아직 설치를 안 하신 건지 아니면 설치 계획이 없으신 건지는 확실히 잘 모르겠는데, 근데 채광이 좋다 보니까 굳이 블라인드를 쓰지 않으셔도 될 것 같고, 사실 지금 보시면 지금 이렇게 칠판으로 사용하시고 계셔가지고 유리를 지금 이런 식으로 좀 쓰고 계시니까
네? 칠판이요? 와, 이게 뭐야 이게 컵, 물, 이건 레시피.
네, 비밀의 레시피라는 거죠, 사실. 이렇게 하면 나비파이를 만들 수 있다 그렇기 때문에.
여기는 근데 화장실이 어디 있죠?
화장실을 한번 소개해 드리자면, 남자 화장실 보여드리면 좀 이렇게, 이것도 지금 기존에 큐비클이 있었는데 이제 이런 거를 타일 분위기에 맞춰가지고 다시 제작을 했습니다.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이 하부장 같은 것도 저희가 이제 맞춤으로 제작해서 진행을 한 거고, 여기 하부를 좀 띄운 이유가 어떻게 보면 이 하부장 자체도 본질은 나무란 말이에요. 플라스틱으로 코팅이 되고 어떻게 돼도 물이 닿으면 사실 좀 하자가 있기 때문에 150에서 200 정도 띄워가지고 시공을 했습니다.
여기는 타일이 무슨 타일이에요?
여기도 이제 아까랑 같이 포세린 타일인데 얘는 더 아까보다는 꺼끌꺼끌해요.
보면 네, 확실히 이제 이 텍스처 느낌이 다 다르기 때문에 여기도 똑같은 포세린 타일인데 아까 건 약간 부드럽고 여기는 이제 오리지널 포세린 타일이다.
확실히 다르다. 여긴 뭐예요?
여기는 이제 수강생분들 사물함이거든요. 개인 키가 있어가지고 이런 식으로 이렇게 다 잠그고 사용하시는데, 이쪽 같은 부분은 이제 뭐 이렇게 종이컵이랑 이런 걸 두셔가지고 좀 탕비 공간을 좀 사용하시는 것 같아요.
사물함 있고 옆에는 이거는 바 테이블?
서비스 테이블을 하죠.
서비스 테이블.
원래는 지금 이거 하나만 돼 있었어요. 여기 위에 정수기만 올라가 있었는데 대표님께서 아, 정수기가 이렇게 하나만 이렇게 딸랑 있으니까 좀 그렇다. 그래서 이제 이거는 추가로 저희가 제작을 한 거고.
쭉 보니까 지금 바닥이 딱 두 가지던데요.
네, 맞습니다.
강의실 쪽은
밝은 계열의 데코타일, 복도랑 대기실은 어두운 계열의 데코타일인데, 데코타일 같은 경우도 저희가 샘플북을 좀 MSG 좀 지금 한 10권 넘게는 보여드렸어요, 이렇게. 근데 이제 마음에 드신 게 다 없어가지고 마지막으로 이제 보여드렸는데, 아, 그럼 이걸로 하겠다 말씀하셔가지고 좀 되게 만족하시는 것 같아서 다행인 것 같습니다.
설명은 다 끝나셨나요, 그러면?
여기 한 군데만 이제 말씀드리면 선생님들 사무실 공간인데 여기 이제 맞춰가지고 붙박이장을 해놨고, 여기도 강의실이랑 같이 조도를 좀 이렇게 가운데 하나, 양옆에 하나 이런 식으로 나눠가지고 조명 계획을 해놨고, 직원분들 이제 사무실 개념 수납장 이제 옷장 사용하시고 이렇게 하시는 공간인 것 같습니다. 오늘은 그래서 한 85평 제과기술학원 인테리어 설명을 다 마쳤고요. 저희가 사실 병원이나 아파트, 카페 같은 것도 많이 하지만 이렇게 교육 공간이나 기존의 학원들과는 다른 그런 느낌으로 작업을 하는데, 이렇게 좀 색다른 공간에서 좀 이렇게 학습이나 이렇게 공부를 하고 싶다라고 하신 분들은 저희 1204 포트폴리오를 많이 참고해 주시고 연락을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상, 이제 나비파이 먹어도 될까요, 이제? 맛있게 먹어야 될 것 같은데. 이상입니다.